예술의 혼을 불태우며 문화를 계승하고 창조하는 곳. 경남을 대표하는 공예 장인들을 지금 찾아갑니다.
이천이십 년 김해시 최고 명장으로 선정된 강효용 작가. 강효용 작가는 옛스럽고 소박한 이 공간에서 숙련된 기술과 장인 정신을 바탕으로 꾸준히 작품 활동을 이어오고 있는데요. 무려 오십삼 년이라는 긴 시간을 오직 도자기만을 위해 걸어온 강효용 작가의 이야기. 그 깊은 이야기를 들으러 경남 김해시 진례면에 위치한 선아도예로 떠나봅니다.
저는 오십삼 년간을 한 길만 열심히 도자기만 빚어서 내려왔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도자기로 오십삼 년간을 해도 오로지 이 사기 그릇 하나만 가지고 이날까지 해보고 있습니다.
강효용 작가는 옹기의 탈해 기법을 활용해 높이 일 미터가 넘는 항아리도 큰 힘을 들이지 않고 빚어내는 성형의 달인입니다. 그럼 지금부터 대형 항아리가 과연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함께 살펴볼까요? 먼저 흙가래를 길게 뽑아야 합니다. 만들고자 하는 크기에 맞게 흙가래를 준비한 뒤 탄탄하게 항아리의 바닥을 만들어줍니다. 물레를 이용하는 대신 오늘은 준비해둔 흙가래를 사용해서 이렇게 차곡차곡 항아리의 벽을 쌓아줄 건데요. 이 과정을 타렴이라고 부른다고 하네요. 어느 정도 벽이 쌓이다 보면 이렇게 부채질을 해서 벽을 고르게 펴줍니다. 부채질은 이 방망이의 이름이 부채같이 생겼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합니다. 이 과정을 반복해서 항아리의 벽을 쌓아가다 보면 모양이 흐트러질 수도 있겠죠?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게 지금부터는 온열기를 이용해 말려줍니다. 그 다음 금괴를 이용해서 항아리의 벽을 문지릅니다. 가장 윗부분을 다시 한 번 더 타렴해주는 이 과정을 마감 타렴이라고 합니다. 이 과정을 계속해서 반복하다 보니 어느새 대형 항아리가 그 모습을 드러냈습니다. 이렇게 물레를 이용하지 않고도 오직 손으로만 도자기를 빚는 특별한 체험도 해볼 수 있는데요. 별다른 손재주가 없는 사람도 나만의 작품을 만들 수 있으니 정말 누구나 부담 없이 방문할 수 있겠죠? 강효용 작가는 열두 살 때부터 도예에 입문해 삼 대에 걸쳐 가업으로 도자 제작 전통을 이어오고 있습니다. 품격 있는 작품들과 셀 수 없이 쌓여있는 상장들이 그가 걸어온 세월을 대변하는 듯합니다. 강효용 작가는 흙과 도자기는 몸의 일부라며 흙에서 태어나 다시 흙으로 돌아가고 싶다고 이야기합니다.
어, 제자와 이 기술을 전수를 시키고 흙으로 돌아갈까 그런 결심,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. 오시면은 요즘은 간단하면서 자기의 기술로 자기의 마음대로 기술을 발휘를 할 수 있게끔 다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누구든지 오셔가지고 좋은 체험을 하셨으면은 좋겠습니다.